우리는 어제 제사장 여호야다의 반정을 통해서 7세의 왕이 된 요아스 왕의 그 옹립 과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호야다의 반정을 정치학자들이 본다면 어린 세자를 앞세워서 자신의 야욕을 채우는 왕자의 게임이다 라고 그렇게 볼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사장 여호야다의 반정은 진리의 개혁이라고 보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는 아달랴 통치기간에 성행한 바알의 제단들을 회파했고요. 그리고 바알 제사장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11장 12절을 보니까요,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왕관을 씌울 때 그의 손에 동시에 율법책을 주었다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도 이런 것이 지금까지 미국의 대통령을 세울 때 성경에 손을 얹거나 이런 모든 것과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는 여호야다 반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는 운동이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 모든 장면이 가장 분명하게 외치고 있는 진리는 언약을 깨뜨린 주님의 교회의 유일한 소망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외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도 한 개인인 우리 자신에게도 이 진리가 외쳐져야 됩니다. 항상 언약을 깨뜨리는 내 자신에게 유일한 소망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내 가정에, 내 삶에, 내 배우자의 모든 관계 안에 깨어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모습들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이다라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낙심치 않고 기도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낙심치 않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여호야다의 반정으로 7세 유다의 왕으로 등극한 요아스의 40년 통치에 대한 의미심장한 표현이 평가가 2절에 나옵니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여호야다가 죽고 요아스를 교훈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대기 24장을 보면 그 내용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요. 안타깝게도 여호야다가 죽은 뒤 요아스는 지방 정치 지도자들의 말을 듣고 우상숭배에 빠지는 악을 행하였다라고 역대하 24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이제 그 우상숭배를 보면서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그의 우상숭배에 대해서 경고하는 메시지를 전하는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성전 뜰에서 돌로 쳐 죽이는 악행을 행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와 요아스의 관계가 이제 완전히 깨졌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장면이 이 장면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정치적인 협력자들의 관계가 깨졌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제 요아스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다라는 말입니다. 선지자를 죽였다라는 말은 마치 엘리사를 그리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던 그 아합을 방불한 죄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2절의 말씀을 통해 여호야다와 요아스의 관계가 이렇게 결국에는 파국을 맞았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아마 4절부터 16절에 나오는 성전 수리를 행하는 요아스의 모습은 이제 다른 관점으로 우리 안에 보여지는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여호야다의 지도를 받는 동안에 요아스는 성전 수리에 힘썼습니다. 요아스는 아달랴의 학정 기간 동안에 아마도 손상되었을 그 성전을 다시 수축합니다. 특별히 4절에는 성전 수리의 세 가지 수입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구조사 때에 드리는 생명의 속전과 그리고 서원의 값, 그리고 자원하여 드리는 모든 은전이 바로 성전 수리에 쓰이는 재원이었다라는 걸 쭉 말하고 있고요. 이 모든 재정은 성전의 회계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제사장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문제는 제사장들이 업무 수행을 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 좀 약간 역설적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때 여전히 아달리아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왜 이렇게 더디 일을 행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제사장들의 태만으로 인해서 성전 수리는 요아스의 제2 제23년까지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특별한 조치를 취합니다. 제사장들로 성전 수리에서 손을 떼게 하고 백성들이 모은 자금을 성전 수리를 관리하는 사람들에게 직접 전달해서 바로 집행될 수 있게 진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목수와 건축자, 미장이와 석공들에게 바로 재정이 전달되어서 일이 신속하게 진행되도록 이제 조치를 취합니다. 이제 성전 수리가 굉장히 순조롭게 진행되죠. 15절을 보니까요, 두 번 살펴볼 필요도 없이 성전 수리 맡은 사람들이 성실하게 각자의 일을 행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장면으로 비춰지죠. 근데 우리는 성전 과정에서 생긴 문제와 그것을 해결하는 요아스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4절부터 16절까지 쭉 보게 되는데요. 성전이 지상에 세워진 하나님의 신적인 왕궁이라고 생각한다면, 왜냐하면 하나님의 보좌가 있잖아요. 그래서 성전은 하나님의 왕궁이거든요.
근데 그 왕궁이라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에서 통치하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건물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렇게 훼파된 성전을 보수하는 요아스의 모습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그 왕이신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왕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받드는 행위로서 나는 이 성전을 다시 보수공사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행동으로 이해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요아스의 그 헌신이 한낱 종교적인 행위에 그친 행위였다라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아스는 그저 건물로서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일에는 성공했는지 모르지만 성전의 참된 가치를 그의 나라에 이루는 일에는 완전히 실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여호야다가 죽고 나서 그는 바로 그 성전에서 자신의 우상 숭배를 경고하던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잔인하게 돌로 쳐 죽이거든요. 얼마나 앞과 뒤가 다른 것입니까? 결국 요아스는 성전을 수축한 자로 남은 것이 아니라 성전을 더럽힌 자로 역사에 남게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서는 요아스의 비참한 그 마지막을 잘 말해주고 있어요. 이제 아람왕 하사엘이 유다를 침공하였고, 그리고 요아스는 살기 위해서 성전에 보관되었던 모든 보물을 하사엘에게 넘겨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사엘의 공격을 피하기 원했다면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아스는 도리어 성전의 보물을 이방인에게 그냥 넘겨주는 거예요. 이 또한도 그의 성전 보수와 반대되는 행동이에요. 사실 이때 방금 전에 성전 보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행위가 어떤 행위였는지를 보여주는 게, 그게 참된 신앙으로 성전의 가치를 알고 하는 행위가 아니라 그저 여호야다의 지도에 따라서 그의 그냥 육적인 행위였다라는 것이 그대로 드러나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그렇게 하사엘의 칼을 피했지만 결국에는 자기가 믿는 신복의 칼을 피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그 역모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의 왕위를 이어가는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어떤가요? 생각해보면 요아스의 인생은 정말 파란만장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아하시야는 반란으로 북왕국을 찬탈한 예후의 손에 죽어요. 그리고 형제들은 친할머니의 쿠데타를 통하여 모든 형제들이 칼에 죽어갑니다. 그 자신도 죽을 뻔하였지만 간신히 구출되어 생명이 유지되고 나중에 극적으로 왕위에 다시 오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자신도 결국 반역자의 손에 의해서 죽어요. 얼마나 그 인생이 파란만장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자신이 하나님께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반란을 일으켰어요. 하나님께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역대하에서 스가랴는 그의 반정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결국 이게 요아스의 인생이었습니다. 아달랴의 시기, 그 시기는 유대 역사에서 최악으로 가장 절망적인 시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눈에는 마치 이 시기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거두어 가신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절망적인 시기에 하나님은 요아스라는 사람을 숨겨주셨고 그를 6년 동안 여호야다라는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을 붙이셔서 그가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양육되게 하셨어요. 그렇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것을 요아스의 어린 시절 여호야다의 아래에서 자랄 때 하나님은 그 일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참으로 이 사실을 우리는 믿을 때 낙심하지 않을 수가 있죠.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님의 구원의 일들을 이루시고 계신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요아스는 이제 성전 안에서 잘 자라 왕이 되었고 그의 스승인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앞에서 잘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호야다가 죽고 나서 빠르게 타락의 길로 가는 것을 보면 요아스에게 하나님은 스승인 여호야다의 하나님일 뿐이지 자신의 하나님은 아닌 거예요. 영적인 좋은 지도자가 있을 때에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보였는데 정말 그 사람이 옆에서 지도하지 않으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게 드러나는 거예요. 요아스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것은 너무나 두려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부모의 하나님이 자녀의 하나님은 아닙니다. 우리는 동일하게 우리의 자녀들 또한도 함께 이 아침에 기도할 때도 내가 살아있을 때에만 교회를 왔다 갔다 하고 출석하고 하는 그런 것으로 우리가 안심할 것이 아니라 진정 그 마음의 중심과 그 영적인 모든 마음이 거듭나고 중생하고 참으로 자신의 하나님을 섬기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 또한도 그저 교회를 다닐 때 그냥 교회 건물적인 것을 세우는 것이 내 안에 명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영적인 그 성전의 참된 가치, 내 마음의 성전이 깨끗하여지고 내 마음의 성전이 성령님으로 충만하여지고 오늘 이 아침에 내 은혜가 충만하여지는 진정한 성전의 가치가 회복되는 신앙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저 육체, 어떤 건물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러한 은혜가 우리 자신에게 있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있도록, 그리고 온 교회에 그 참된 회복이 있도록 이 시간 이 아침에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절망의 시대라고 말하고 어두운 시대라고 말하는 그 아달랴의 시대에도 하나님은 여호야다를 통하여 정말 요아스를 키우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많은 영적인 개혁적인 사역들을 이루어 나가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국교회가 어둡다고 말하고 이 시대가 너무나 타락하였다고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 자신이 속한 교회 그리고 지금 이 땅의 많은 교회 가운데 주님 여전히 여호야다와 같은 경건한 믿음의 사람들을 일으켜 주시고 그러한 목회자들과 또 그러한 목회자의 지도 아래서 바른 교회들이 일어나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일들이 신실하게 이 땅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일들을 정말 그런 여호야다의 세대들이 일어나서 주님 이 땅의 교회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간구하는 것은 그것이 여호야다가 있을 때 요아스가 경건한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그 자신의 하나님이라고 고백되어지지 않았던 그 상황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속한 교회 그리고 내 자신과 우리의 가정이 주님 아버지의 하나님, 주님 부모의 하나님이 참으로 자녀들의 진정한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주님 전 세대들의 하나님이 다음 세대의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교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자신에게도 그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저 건물을 세우고 건물을 오가는 신앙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성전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거하는 마음의 성전이 될 수 있도록 깨끗하여 주도록 거룩하여 주도록 모든 음란하고 더럽고 이 세상을 쫓아가는 모든 생각들로부터 우리의 생각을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정결하게 보호하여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으로 주님 우리 온전히 흠없이 보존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기도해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먼저 우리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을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오늘 이 아침 기도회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하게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